이 숲에는 사이렌 헤드라는 괴물이 출몰합니다. 지금부터 이 숲에 집을 지어볼 겁니다. Oh shit! 야, 물 이쁜 거 봐. 미쳤나봐. Yo shit! 쟨 뭐야? 아니 왜 혼자 덩그러니 있는 거지 이거? 양이다! 사탕수수까지! 근데 사실 사탕수수는 뭐 딴 거를 만들지 않는 이상 못 먹거든요? 이거를 뭐 당장에 뜯어먹을 수 있다면 나는 뭐 푸바오겠죠? 지금은 좀 힘들겠지만 저의 최종 목표는 사이렌 헤드를 잡는 것입니다. 인챈트는 불가피하겠죠? 일단은 일로와! 숨는다고 내가 모를 줄 아나 이씨. 방금 애기양이 울었어. 아기양 아버지 죽은 거 아나봐. 근데 잠깐만, 검은색 아니었어 아빠양은? 원래? 사연이 다 있었겠지. 아 뭐야, NPC 마을! 제가 원래 야생하는 방식을 아시는 여러분들은 저 집 따위 짓지 않거든요. 그냥 얘네 집 뺏어 먹는데 이번 컨텐츠에서는 제가 사이렌 헤드를 가까이서 지켜봐야 돼요. 사이렌 헤드의 행동을 분석해가지고 제가 어떻게든 잡을 거거든요, 그 친구를. 내가 아까 크리에이티브로 몇 대 때려봤거든? 애가 안 죽어. 철이다. 헛, 둘, 셋. 나 깔끔하게 4개 이상 줬으면 좋겠어. 줘야 돼. 제발! 하나만 더 있으면. 근데 이 마을에 왜 건초도미가 없죠? 아니 농부 친구들 일을 안 하나? 라고 말하면 제가 너무 쓰레기 같겠죠 여러분들? 아니 이렇게 나처럼 힘없고 불쌍한 모험가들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모험가들을 위해서 건초도미는 항상 구비해놓는 거 아니었어? 나 진짜 속상하려 그러는데 이러면? 이 자식들 뭐야? 내가 방금 얘네 가둘라 그랬거든? 아니 야, 건초도미 어딨어? 묻잖아. 어? 뭐지? 가둬달라는 건가? 근데 벌써 어두워지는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고양이다. 너 연어 좋아해? 연어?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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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어휴, 이런 싸가지 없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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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집 개박살났는데 잘만 자네? 일어나!
<laughs> 밤이에요. <laughs> 그래, 자지 말고 건초도미를 만들라 이 말이야. 일단은 딴 곳은 좀 위험해 보이니까 이 주민 마을에서 나무를 좀 빌려가 보도록 합시다. 그래도 형태는 조금 남겨놔야겠죠? 이 주민 친구들도 와서 자야 되니까. 이렇게 해놓으면 모를 거야 분명. 허이! 야, 미안하다. 와. 아니 creeper가 야, 내가 한 게 아니라 creeper가 왔다고. 어? 왜 날 봐 임마. 저기 먹이를 내가 줬는데. 엔더맨? 혹시 몰라. 엔더 진주가 필요한 이유 첫 번째, 내가 혹시 몰라. 언제 어디서 사이렌 헤드가 나를 습격할지 몰라. 숲에서만 나온다는 거 구라일 수도 있어. 어디까지나 제작자 피셜이기 때문에 좋았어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근데 이 설산에 그거 있지 않냐? 가루눈? 이게 또 가루눈이 아무데나 있는 게 아니야. 그지? 동굴. Oh shit! 여기 좀 맛있어 보이는데? 찾았다! 묻힌 동굴. 근데 이 정도 크기면은 철갑이 뭐야? 다이아를 맞춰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, 여기 oh shit. 밤인데요? 잠깐만, 나 얘네 잡아서 댕댕이 꼬셔야 돼. 보이는 스켈레톤 다 잡아. Oh shit! 아, 나 어두운 거 싫은데. 아, 너넨 뒤졌어. 잠깐만. 내 횃불. 횃불 하나 날라갔네? 까비. 얘 사이렌 헤드잖아! 나 못 봤지? 집으로 도망가자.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아이, 쏘지 마봐, 이 새끼야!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아니지? 아닌가 봐, 아닌가 봐. 다행이다. 와, 잠만. 아니, 숲에만 스폰된 다음에 미친. 근데 잠깐만, 이거 내가 안 봤던 NPC 마을 같은데? 아무리 봐도 난 여기 온 적이 없어. 다음 사이렌 헤드 소리가.
아, 이제 왜 계속 저기서 막 무섭게 하냐 사람을. 미안하다. 고양이! 고양이 먹을 사람. 그지. 너네 꺼져라 진짜로. 아, 얘들아, 형 지금 교감 타임 중이었잖아! 연어. 연어 먹고 싶은 너네 말고! 너넨 연어 말고 나를 먹고 싶은 거잖아. 둘, 셋. 꼬셨다! 아! 자, 이제 내 인생에 creeper는 없다. 잘자. 너희도 농사를 안 짓는 거니 얘들아? What the... 아니, 고양이 어이가 없는 놈 아니에요 여러분들? 아니, 분명 고양이를 꼬신 건 난데 왜 다른 주민 옆에서 자고 있나요? 근데 얘네들 건초도미를 안 키우나? 야, 너희들 교육 똑바로 안 시켜? 죄송합니다! 아니, 이놈의 동네는. 야, 얘 뭐야? 아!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주민아! 야, 주민아, 살려줘라. 와! 야, 뭐야 이거? 아니, 미친. 아니, 사이렌 헤드 보다가 이씨. 근데 얘 왜 나를 인식 못하는 거 같냐? 아침이라 그런가? 너 바보니? 너 바보냐? 야, 가까워지니까 떨리는 거 뭐야 이거? 얘 나한테 오는 거야 진짜? 고양이 소리! 고양아! 설마 내 고양이 너가 죽였냐? 아, 미친냐! 가까이 왔어! 강아지 소리? 잠깐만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뭔 소리야 이거? 야, 미안하게 됐다 저 말은. 네 저 미친놈 오로지 관심사가 난데 그냥? 주민은 안중에도 없는데 이거? 야, 도망가자. 잠깐만, 내가 숲으로 와버린 것 같은데?
없나? 야, 이 소리 좀 내지 마봐 진짜. 가루는 트랩을 한번 써볼까? 사실 가루는 트랩만 성공을 한다면은 딱히 필요가 없거든? 인챈트가? 맞잖아. 거기 놔두면 언젠가는 뒤질 거 아니야. 야, 미친. 미친 어딘데? 어딨는데? 근데 이왕이면 좀 타이가 같은데 있고 싶단 말이야. 왜냐면 타이가 지형 찾았다! 내 생각엔 사이렌 헤드도 한 이 정도 크기는 될 거란 말이지. 그 사이에 숨어서 내가 잘 안 보일 확률이 있어. 인정? 여기 집 꼭대기 지어가지고 그 친구의 행동 모든 것을 파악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. 약간 스카이블럭 감성으로다가 본인의 섬을 넓힌다는 느낌. 뭐야 이거 왜 이래? 야, 여기 있으면 다 보여. 오케이. 근데 어째 나는 항상 집 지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왜 항상 이런 뭐 컨테이너가 되는 그런 기분이에요 여러분들. 근데 사실 집이라고 하긴 좀 그렇다. 집 말고 연구소 느낌으로 가자. 그리고 제가 뭐 가로는 트랩을 쓴다고 하더라도 그 친구의 대략적인 크기는 좀 알아야 돼. 좋아. 집이 좀 작은데? 아, 연구소잖아. 오케이. 아무리 연구소라고 하더라도 상자는 필요하다. 나왔다. 고양이 소리 내지 마 임마! 지금 이 나무 바로 옆에 있는 거지. 이 약간 베어 먹은 듯한 이 나무 기억해 둡시다 여러분들. 이 친구가 사라지면은 여기 가서 크기를 한번 재보자고. 지금 저 친구 나 계속 찾고 있는 것 같아. 아, 쟤가 계속 고양이 소리로 나 유인하고 있어. 나 당할 것 같아 너한테? 내 고양이 네가 죽였지! 집 좀 괜찮은데? 아니 왜 안 사라져 얘? 나 이제 활동 나가야 되는데? 아, 저 나무인데. 아싸리 그냥 죽을 각오 하자. 가볼까? 수틀림 이거 타고 바로 도망가야 돼. 야야야야, 얘 내 위치 안다! 내 위치 안다 얘! 야, 다! 내 위치 알아 얘!
뭐야? 아니 무슨 일이지? 와, 뛰어오는 거 봤어 여러분들? 와, 진짜 개바야 이거. 1, 2, 13, 14, 15, 16, 17. 오케이, 17. 일단 17칸 정도만 파고 용암으로 한번 공격해보자. 어때? 얘가 그래도 물 위를 걷지는 못하는 것 같거든요? 그러면 다음 회차에 사이렌 헤드 잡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